Adventist Broadcasting Network, A B N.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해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떤 말씀을 드릴까 생각하다가 엘리야를 주제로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요. 시대의 고통을 온몸으로 느끼는 선지자라는 주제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성경 말씀 먼저 읽어드릴게요. 열왕기상 십칠 장 일 절입니다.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제가 에덴 요양병원에서 그 봉사자로 있을 때요. 그때 원목실로 그 삼육대학교 간호학과 학생들이 실습을 나왔어요. 영적 간호라는 과목이었습니다. 그때 제가 학생들에게 몇 가지 과제를 줬는데요. 그 과제 중에 하나 이런 게 있었습니다. 얼마 전에 자살한 행복전도사 최윤희 선생님이 유서에서 말한 칠백 가지 고통들을 모두 써보시오. 재밌는 대답들이 참 많았어요. 그런데 칠백 가지 고통을 모두 쓴 학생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간호학을 해서 그런지요. 두통, 치통, 생리통 뭐 이거는 기본으로 다 쓰고 뭐 오심, 구토 뭐 이런 거 많이 적었더라고요. 손톱이 빠지는 고통, 간지러움, 죽음을 목격하는 나이 먹는 고통, 살이 찌는 고통, 하드렌즈에 먼지 끼는 고통, 지퍼에 머리카락 꼈을 때, 지퍼에 걸린 머리카락 빼낼 때, 드라이 아이스에 손가락 붙었을 때, 얼음에 혀 붙었을 때, 물이 코로 넘어갔을 때, 멍든 데 눌렀을 때, 종이에 손 베었을 때, 혀 씹었을 때, 살아있지만 살고 있지 않은 고통, 콘센트에 발 부딪혔을 때, 고맙다고 말하지 못하는 것, 사랑한다고 말하지 못하는 것, 귀 파다 찔린 고통, 사랑니 빼는 고통, 길게 자른 머리 자르는 고통, 수영할 때 코에 물 들어가는 고통, 엄마의 잔소리, 친구와의 다툼, 소중한 물건 잃어버림, 살찔 때, 다른 사람들이 더 이뻐 보일 때. 뭐 재밌는 고통이 참 많죠. 건강한 사람들이 느끼는 일상의 고통이라는 게 뭐 다 이런 수준일 겁니다. 그런데요, 그 중에 한 학생이 아, 참 고통이 뭔지 이 친구는 아는 것 같다. 그런 대답을 쓴 친구가 하나 있었어요. 그 친구가 이렇게 적었습니다.
사랑받지 못하는 느낌, 소외되는 느낌, 숨막히는 고통, 행복을 나누지 못하는 느낌, 안정을 느끼지 못하는 불안감, 잠을 자지 못하는 고통, 죽음을 앞두고 있는 고통, 이 세상에 나 혼자밖에 없다고 느끼는 소외감, 슬프고 힘들어도 남에게는 웃으며 말해야 하는 삐에로 같은 생활, 인간다운 삶을 살 수 없는 느낌, 하나님을 느끼지 못하는 느낌, 느끼는 것을 표현하지 못하는 것, 자식에게 버림받은 부모들이 느끼는 고통. 그래서 제가 이걸 보고서 참 너무 신기해 가지고요. 그 친구에게 물어봤어요. 어떻게 해서 이런 글을 쓸 수 있었냐 그랬더니 자기 할아버지가 암으로 돌아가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하면서 다시 생각을 해봤습니다. 고통을 경험한 사람과 경험하지 않은 사람의 차이가 참 크다, 그런 생각을 해봤었어요. 제가 이 학생들에게 한 가지 숙제를 더 내줬습니다. 그 에덴 요양병원은 깔딱고개라고 하는 고개가 있어요. 한 그 백 미터 정도 되는 그 경사가 상당히 심한 고개인데요. 이제 환자들이 항암을 하고 와서 참 기운이 없잖아요. 이제 몇 차씩 받고 오면. 그런데 그 사람들이 조금씩 이제 밥을 먹게 되고 조금씩 이제 걸어서 올라가게 되면 그 깔딱고개 끝까지 다 올라가게 되면 살 수 있다. 그렇게 이제 희망을 말하는 그런 고개입니다. 그래서 그 고개를 이 친구들이 이제 건강하니까 제가 뛰어서 올라가 보라고 주문을 했어요. 그래서 거기까지 뛰어서 올라가고 그 다음에 그 산책로 한 사 킬로미터 정도 되는 곳을 이제 한쪽 눈에 안대를 하고 걸어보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한 이유는 제가 거기서 본 암 환우 한 분이 이 암 때문에 이 안구 하나를 잃어버리게 된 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늘 안대를 하고 다녔었습니다. 그래서 암 환자들의 고통을 한번 느껴보라는 뜻에서 그렇게 했는데요. 그걸 다 하고 나더니 이제 제가 소감을 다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한 친구가 아, 제가 암 환자들이 느끼는 고통을 전혀 생각을 못 해봤는데 조금이라도 체험을 해보니까 그 사람들이 어떤 고통을 당하고 있을지 환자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게 됐다. 그런 이야기를 저에게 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선배인 김주영 장로님이 이런 글을 쓴 적이 있어요. 남영동 십자가라는 글을 썼습니다. 그 김근태 의장이 어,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그가 쓴 글이에요. 그가 이제 그의 고통에 대해서 쭉 그 이야기를 하고 십자가에 대해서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그 장로님이 이렇게 썼어요. 십자가는 세속화되어야 한다. 저는 그 마지막 부분의 말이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십자가는 세속화되어야 한다. 그렇죠. 우리가 십자가를 높이는 길이 뭘까요? 교회 첨탑 위에 정말 그 십자가가 고고하게 서 있을 수 있도록, 모든 사람이 우러러볼 수 있도록 달아버리는 것, 그것이 십자가를 높이는 길일까요? 저는 그 글을 읽으면서 십자가의 기능과 의미에 대해서 새롭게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물론 교회 위에 있는 십자가 참 아름답고 좋을 겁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는 끊임없이 내려와야 됩니다. 그리고 세속화되어야 되고요. 사람들의 삶 속에서 때로는 그 십자가가 밟혀져야 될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해슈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예언자라는 책에서 이런 글을 썼어요. 예언자의 귀는 소리 없는 한숨도 듣는다. 선지자는 고통에 민감해야 된다는 거죠. 함께 아프지 않고 어떻게 기별을 전하겠습니까? 선지자라는 사람이요. 그래서 선지자와 왕에 보면요, 아, 참 인상적인 글이 있었어요. 엘리야가 우상숭배에 깊이 빠져들어가는 이스라엘을 바라볼 때 그의 마음은 고통스러웠고 의분이 일어났다 그랬습니다. 산중 은신처에서 이 배도를 바라본 엘리야는 슬픔을 억제할 수 없었다. 괴로운 마음으로 그는 한때 은총을 받은 백성들의 악한 행위를 제지시키시고 필요하다며 형벌을 내리시사 저희로 하나님께로부터 떠난 것을 사실 그대로 볼 수 해달, 볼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청하였다. 선지자는 어떤 사람일까요? 선지자는 물론 세상과 일정한 거리를 두는 사람일 겁니다. 그런데요, 세상과 아무 관련이 없이 사는 그런 사람이 선지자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선지자는 세상과 일정한 거리를 두고 사는지는 모르지만 세상의 고통에 대해서, 인류의 고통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민감한 사람이 선지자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요, 저는 참 선지자가 못 되는 것에 대해서 좀 많이 괴롭습니다. 제가 기회 있을 때마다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동영상이 있어요. 그 유튜브에 최춘선이라고 치시면 그 동영상이 나옵니다.
그 할아버지 목사님이 정말 연로하신데 전도지를 돌리면서 다녀요. 물론 전도지를 돌리자고 강조하는 것은 아닙니다. 근데 이 할아버지가요, 그렇게 그 연로한 몸을 이끌고 전철에서 전도지를 돌리고 전도를 하는데 제 눈에 와서 박혔던 장면은 이 할아버지 목사님이 신발을 신지 않아요. 맨발로 엄동설한에 그렇게 다닙니다. 그래서 그분을 취재하던 피디가 물었어요. 목사님 왜 신발을 신지 않으세요? 그랬더니 이 목사님이 말씀하시기를 통일되기 전까지는 안 신어요. 이 목사님이 사십오 년을 신발을 신지 않은 겁니다. 엄동설한에도. 통일이 되기 전까지는 안 신는다. 북한 사람들이 나처럼 편안하게 살게 될 수 있기 전까지는 신을 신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 고통을 함께 느끼겠다는 거죠. 아, 진짜 선지자다. 이 목사님은. 제가 그렇게 생각했어요. 가책을 많이 받았습니다. 저는 추운 거 참 못 견딥니다. 그리고 타인의 고통에 사실은 굉장히 둔감할 때가 많아요. 참 자신이 없죠. 미안합니다. 그런데 제가 참 갈구하는 것이 있었어요. 그건 뭐냐 하면 이스라엘에 비가 내리지 않으리라. 삼 년 반 동안. 그럼 비가 안 내리고요. 갈멜산 정상에서 정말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과 팔백오십 대 일로 싸우는 그 선지자. 아합 왕궁에 홀로 가가지고 하나님의 기별을 용기 있게 전하는 그 선지자를 참 부러워했었습니다. 누구나 그렇죠. 목사라면 한 번쯤. 그런데요, 제가 못 본 것이 있었어요. 선지자와 왕에 있는 말씀. 슬픔을 억제할 수 없었다. 이스라엘이 느끼는 그 고통을 너무 크게 느꼈다는 그 엘리야의 마음을 참 많이 생각을 해보지 못하고 쉽게 지나쳤었습니다. 얼마 전에요, 저는 정말 안타까운 죽음을 목격을 했었습니다. 그 재림방송 운영자로 있는 정진수 집사님의 어, 둘째 장례 예배를 제가 치르면서요, 참 여러 생각을 했어요. 제가 좀 이기적인 인간이기 때문에 사실 어, 뭐 제가 제 처에게 몇 번 얘기했는데 그 아이를 괜히 봤다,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안 봤으면 좋았을 텐데 정말 그 잘생기고 이쁜 아이를 본 게 참 마음이 안 좋았었습니다. 이 아이의 시신, 예, 그 아이의 죽음을 보고 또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할머님이 저에게 자기 기도를 다 들어주셨는데, 정말 다 들어주셨대요, 이때까지. 그런데 아, 자기 손자를 구해달라는 기도를 하나님이 왜 안 들어주셨는지 참 많이 야속했다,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뭐 할 말이 없죠. 제가 장례식 가서 뭐 그 젊은 부부를 뭐라고 위로를 하겠습니까? 그리고 할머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제가 뭐 뭐라고 대답할 말이 없었어요. 답이 없죠. 그런데 제가 아는 것 한 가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 하면 하나님도 아프시다는 겁니다. 우리가 고통을 당할 때요. 모르겠어요. 하나님이 때때로 그 고통을 정말 너무나도 무능해 보일 정도로 해결을 못 해주실 수도 있죠. 그리고 해결 안 하시는 것도 저는 많이 봤습니다. 성도의 안타까운 죽음에 속수무책으로 어떻게 보면 침묵하는 비겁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봤어요, 저는. 그런데요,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 하면 하나님도 아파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아파하는 것보다 어쩌면 더 크게요, 더 많이, 더 깊게, 훨씬 더 오랫동안 아파하실 거라는 거를 제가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오늘 고통 가운데 있는 여러분, 여러분의 고통을 하나님께 맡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고통은 여러분만의 고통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고통이라는 사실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올 한 해 자신의 고통 속에 함몰되어서 괴로워만 마시고 그 모든 고통 하나님께 맡기시고 이웃의 고통을 돌아보는 선지자로서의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웃의 십자가를 지고요, 또 함께 아파하고 함께 눈물 흘리는 우리 모든 재림성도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